과거에는 인간이 자연 속에서 활동하며 신체를 지속적으로 움직이고 체온을 조절하는 능력을 유지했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실내 생활이 많아지고 냉방시설과 온열기기의 사용이 증가하면서 체온 조절 기능이 약화되고 있다. 특히 여름철에도 에어컨이 가동되는 실내에서 장시간 생활하는 경우가 많아졌고 차가운 음료와 음식의 섭취가 늘어나면서 체온이 낮아지는 경향이 두드러지고 있다. 이러한 생활 습관의 변화는 우리 몸의 대사와 면역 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체온이 낮아질수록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커진다. 사람의 정상 체온은 보통 삼십육 점 오 도에서 삼십칠 도 사이로 유지되는 것이 이상적이다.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현대인들의 평균 체온이 과거보다 약 영 점 오 도에서 일 도 정도 낮아졌다고 한다. 이는 체내 대사 작용과 면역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 요소다. 실제로 체온이 일 도 떨어질 경우 신진대사는 약 십이 퍼센트 감소하고 면역력은 약 삼십 퍼센트 이상 저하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면역력이 저하되면 감기, 독감과 같은 바이러스 감염 질환뿐만 아니라 만성피로, 관절염, 소화장애, 피부 트러블 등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또한 암세포는 삼십오 도에서 삼십육 도 사이의 체온에서 가장 활성화되며 삼십오 도 이하의 저체온 상태에서는 암세포가 급속도로 증식할 가능성이 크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따라서 체온을 정상 범위로 유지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 특히 저체온 상태는 냉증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냉증이란 신체 일부 또는 전체가 정상 체온보다 낮아지는 증상으로 손발이 차갑거나 몸이 무겁고 피로감을 자주 느끼는 것이 대표적인 증상이다. 냉증이 지속되면 혈액순환 장애가 발생하여 뇌경색, 심근경색, 고혈압, 당뇨병, 신장질환 등 심각한 질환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 연구에 따르면 삼십오 점 오 도 이하의 체온이 지속되면 신체 대사율이 저하되고 자율신경계가 불안정해져 스트레스와 불면증이 심해질 수 있다고 한다. 또한 삼십오 도 이하의 체온에서는 암세포가 가장 왕성하게 증식하며 삼십사 도 이하가 되면 생명 유지가 어려운 위험한 상태로 접어들게 된다. 즉, 체온이 정상보다 낮아지는 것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심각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는 위험 요소다. 체온이 낮아지는 원인은 크게 생활습관, 식습관, 스트레스 세 가지 요인으로 나눌 수 있다. 첫째, 생활습관의 변화다. 앞서 언급했듯이 냉방시설의 발달과 실내 생활 증가로 인해 체온 조절 기능이 약화되고 있다. 예를 들어 사무실에서 오랜 시간 앉아서 일하는 직장인들은 신체 활동이 적고 근육량이 줄어들면서 체내에서 생성되는 열의 양이 감소한다. 또한 겨울철에도 따뜻한 옷을 충분히 입지 않고 가벼운 차림으로 생활하는 경우가 많아 체온 유지에 어려움을 겪는다. 특히 밤늦게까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하는 습관은 수면 부족과 신진대사 저하로 이어져 체온이 떨어지는 원인이 된다. 둘째, 식습관의 변화다. 현대인은 과거보다 더 많은 음식을 섭취하지만 정작 영양소 균형이 맞지 않는 경우가 많다. 특히 가공식품과 패스트푸드를 자주 먹고 차가운 음료나 과일을 과도하게 섭취하는 경향이 있다. 한의학에서는 몸을 따뜻하게 하는 음식을 양성식품, 반대로 몸을 차갑게 하는 음식을 음성식품으로 분류하는데 현대인의 식단은 점점 음성식품 위주로 구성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 예를 들어 커피, 녹차, 탄산음료, 맥주, 아이스크림, 생야채 샐러드, 바나나, 파인애플, 토마토, 오이 등은 대표적인 음성식품으로 과다 섭취할 경우 몸을 차갑게 만들고 냉증을 유발할 수 있다. 반면 생강, 마늘, 양파, 고구마, 단호박, 계피, 홍차 등은 양성식품으로 몸을 따뜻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준다. 셋째, 스트레스와 정신적 요인이다. 현대인은 다양한 스트레스에 노출되어 있으며 이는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원인이 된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서 혈관이 수축하고 결과적으로 혈액순환이 나빠져 체온이 낮아지는 경향이 있다. 또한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부신 피로를 유발하고 호르몬 균형을 깨뜨려 신진대사를 저하시킨다. 연구에 따르면 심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말초 혈관이 수축하여 손발이 차가워지고 전신 피로와 집중력 저하, 우울증까지 유발할 수 있다고 한다. 따라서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관리도 중요하다. 현대인의 평균 체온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 것은 단순한 개인적 특성이 아니라 생활습관과 환경 변화에서 비롯된 현상이다. 과거에는 인간이 자연 속에서 활동하며 신체를 지속적으로 움직이고 체온을 조절하는 능력을 유지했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실내 생활이 많아지고 냉방시설과 온열기기의 사용이 증가하면서 체온 조절 기능이 약화되고 있다. 특히 여름철에도 에어컨이 가동되는 실내에서 장시간 생활하는 경우가 많아졌고 차가운 음료와 음식의 섭취가 늘어나면서 체온이 낮아지는 경향이 두드러지고 있다. 이러한 생활 습관의 변화는 우리 몸의 대사와 면역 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체온이 낮아질수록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커진다. 사람의 정상 체온은 보통 삼십육 점 오 도에서 삼십칠 도 사이로 유지되는 것이 이상적이다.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현대인들의 평균 체온이 과거보다 약 영 점 오 도에서 일 도 정도 낮아졌다고 한다. 이는 체내 대사 작용과 면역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 요소다. 실제로 체온이 일 도 떨어질 경우 신진대사는 약 십이 퍼센트 감소하고 면역력은 약 삼십 퍼센트 이상 저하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면역력이 저하되면 감기, 독감과 같은 바이러스 감염 질환뿐만 아니라 만성피로, 관절염, 소화장애, 피부 트러블 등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또한 암세포는 삼십오 도에서 삼십육 도 사이의 체온에서 가장 활성화되며 삼십오 도 이하의 저체온 상태에서는 암세포가 급속도로 증식할 가능성이 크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따라서 체온을 정상 범위로 유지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 특히 저체온 상태는 냉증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냉증이란 신체 일부 또는 전체가 정상 체온보다 낮아지는 증상으로 손발이 차갑거나 몸이 무겁고 피로감을 자주 느끼는 것이 대표적인 증상이다. 냉증이 지속되면 혈액순환 장애가 발생하여 뇌경색, 심근경색, 고혈압, 당뇨병, 신장질환 등 심각한 질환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 연구에 따르면 삼십오 점 오 도 이하의 체온이 지속되면 신체 대사율이 저하되고 자율신경계가 불안정해져 스트레스와 불면증이 심해질 수 있다고 한다. 또한 삼십오 도 이하의 체온에서는 암세포가 가장 왕성하게 증식하며 삼십사 도 이하가 되면 생명 유지가 어려운 위험한 상태로 접어들게 된다. 즉, 체온이 정상보다 낮아지는 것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심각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는 위험 요소다. 체온이 낮아지는 원인은 크게 생활습관, 식습관, 스트레스 세 가지 요인으로 나눌 수 있다. 첫째, 생활습관의 변화다. 앞서 언급했듯이 냉방시설의 발달과 실내 생활 증가로 인해 체온 조절 기능이 약화되고 있다. 예를 들어 사무실에서 오랜 시간 앉아서 일하는 직장인들은 신체 활동이 적고 근육량이 줄어들면서 체내에서 생성되는 열의 양이 감소한다. 또한 겨울철에도 따뜻한 옷을 충분히 입지 않고 가벼운 차림으로 생활하는 경우가 많아 체온 유지에 어려움을 겪는다. 특히 밤늦게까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하는 습관은 수면 부족과 신진대사 저하로 이어져 체온이 떨어지는 원인이 된다. 둘째, 식습관의 변화다. 현대인은 과거보다 더 많은 음식을 섭취하지만 정작 영양소 균형이 맞지 않는 경우가 많다. 특히 가공식품과 패스트푸드를 자주 먹고 차가운 음료나 과일을 과도하게 섭취하는 경향이 있다. 한의학에서는 몸을 따뜻하게 하는 음식을 양성식품, 반대로 몸을 차갑게 하는 음식을 음성식품으로 분류하는데 현대인의 식단은 점점 음성식품 위주로 구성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 예를 들어 커피, 녹차, 탄산음료, 맥주, 아이스크림, 생야채 샐러드, 바나나, 파인애플, 토마토, 오이 등은 대표적인 음성식품으로 과다 섭취할 경우 몸을 차갑게 만들고 냉증을 유발할 수 있다. 반면 생강, 마늘, 양파, 고구마, 단호박, 계피, 홍차 등은 양성식품으로 몸을 따뜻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준다. 셋째, 스트레스와 정신적 요인이다. 현대인은 다양한 스트레스에 노출되어 있으며 이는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원인이 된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서 혈관이 수축하고 결과적으로 혈액순환이 나빠져 체온이 낮아지는 경향이 있다. 또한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부신 피로를 유발하고 호르몬 균형을 깨뜨려 신진대사를 저하시킨다. 연구에 따르면 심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말초 혈관이 수축하여 손발이 차가워지고 전신 피로와 집중력 저하, 우울증까지 유발할 수 있다고 한다. 따라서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관리도 중요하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연적으로 체온을 높이는 방법이 필요한데 그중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생강 섭취다. 생강은 대표적인 양성식품으로 체온을 상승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면역력을 강화하는 역할을 한다. 생강의 매운맛을 내는 성분인 진저롤 지인제롤과 쇼가올 에스에이치오지에이오엘은 강력한 혈관 확장 효과가 있어 말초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 또한 생강은 항염증, 항균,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감기, 독감 예방뿐만 아니라 만성염증을 완화하는 데도 효과적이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생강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체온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면역 기능이 강화되는 경향이 있었다고 한다. 결론적으로 체온이 낮아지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건강이 악화될 위험이 커지므로 이를 예방하기 위해 적극적인 체온 관리가 필요하다. 냉증을 방지하고 체온을 올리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 따뜻한 음식 섭취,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적이며 특히 생강을 꾸준히 섭취하면 자연스럽게 체온을 유지하고 건강을 증진할 수 있다. 생강을 활용한 건강법을 실천하면 다양한 질병을 예방하고 보다 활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생강은 단순한 향신료가 아니라 강력한 약효를 지닌 자연 건강식품이다. 수천 년 동안 한의학, 아유르베다, 인도의 전통의학, 중국의학, 고대 그리스 로마 의학 등 다양한 전통의학에서 생강을 치료제로 사용해왔다. 특히 생강은 체온을 올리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강력한 효능을 가지고 있으며 면역력 증진, 항염증 작용, 소화기 건강 개선, 해독 작용 등 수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한다. 현대 과학 연구에서도 생강의 다양한 효능이 입증되고 있다. 생강의 주요 활성 성분은 진저롤, 쇼가올, 징기베렌, 시트랄, 커큐민 등으로 이들 성분이 상호작용하여 생강의 강력한 약효를 만들어낸다. 특히 생강의 매운맛을 내는 진저롤과 쇼가올은 혈관을 확장하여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뛰어나다. 생강은 체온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대표적인 식품이다. 현대인의 체온이 낮아지는 이유는 앞서 언급했듯이 냉방시설, 차가운 음식 섭취, 신체 활동 부족, 스트레스 등으로 인한 자율신경계의 불균형 때문이다. 체온이 낮아지면 신진대사가 둔화되면서 피로감이 증가하고 면역력이 저하되며 심각한 경우 만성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다. 생강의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말초혈관을 확장하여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체온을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생강은 특히 손발이 차가운 냉증 환자들에게 효과적이다. 일본의 한 연구에서는 생강을 섭취한 그룹과 그렇지 않은 그룹을 비교했을 때 생강을 섭취한 그룹의 손끝 혈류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으며 평균 체온이 영 점 오일 도 상승했다는 결과가 나왔다. 따라서 생강을 꾸준히 섭취하면 신진대사가 활성화되고 체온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다. 생강은 강력한 면역력 강화 작용을 하며 각종 염증 질환을 예방하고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 면역력이 저하되면 감기, 독감, 폐렴 등 각종 감염 질환에 쉽게 걸릴 수 있으며 만성 염증이 지속되면 관절염, 류마티스, 심혈관 질환, 암 등의 위험이 증가한다. 생강의 진저롤과 쇼가올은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하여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 특히 만성 염증을 완화하여 류마티스, 관절염, 위염, 대장염, 기관지염 등의 질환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다. 실제 연구에서 생강 추출물을 꾸준히 섭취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들은 통증과 염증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는 결과를 보였다. 또한 생강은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준다. 활성산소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를 촉진하는 주범이며 암과 같은 만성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 추출물을 섭취하면 혈액 내 항산화 수치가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며 면역세포의 활성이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다. 생강은 전통적으로 소화 기능을 촉진하고 위장을 보호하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다. 특히 위산 분비를 조절하고 위장 운동을 촉진하며 소화 불량을 완화하는 효과가 뛰어나다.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위장 내벽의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위장의 소화 흡수 기능을 향상시킨다. 또한 생강에는 강력한 단백질 분해 효소인 진저베인이 함유되어 있어 단백질 소화를 돕고 소화불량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 특히 위궤양의 주요 원인으로 알려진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을 억제하는 효과가 연구를 통해 밝혀졌다. 한 실험에서는 생강 추출물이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의 성장을 오십 퍼센트 이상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따라서 위염, 위궤양 등의 소화기 질환 예방에도 생강이 도움이 될 수 있다. 생강은 혈액을 맑게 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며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다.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여 혈전피떡 생성을 방지하는 작용을 한다. 이로 인해 뇌경색, 심근경색, 고혈압 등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또한 생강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도 효과적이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 추출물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는 동맥경화 예방과 혈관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최근 연구에서는 생강이 암 예방과 항암 치료에도 효과적이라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다. 특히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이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암세포의 자살 유도 작용을 한다는 연구 결과가 보고되었다. 예를 들어 한 연구에서는 생강 추출물이 유방암, 대장암, 폐암, 췌장암 세포의 성장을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또한 생강은 암 치료 과정에서 발생하는 구역질과 구토를 완화하는 데도 효과적이다. 항암 치료를 받는 환자들에게 생강을 섭취하도록 한 결과 구토 증상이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생강은 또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준다. 활성산소를 제거함으로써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며 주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생강은 체온 상승, 면역력 강화, 소화기능 개선, 혈액순환 촉진, 항암 효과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천연 건강식품이다. 특히 생강 홍차, 생강절임, 생강가루 등의 형태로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 증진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생강의 효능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식생활 속에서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를 통해 냉증 개선, 질병 예방, 노화 방지 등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 우리 몸에는 다양한 독소가 존재하며 이것이 원활하게 배출되지 않으면 건강이 악화될 수 있다. 이러한 독소가 축적되면 피로감, 피부 트러블, 소화 장애, 면역력 저하, 만성 염증 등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생강은 체내 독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식품으로 해독 작용과 신진대사 촉진을 통해 건강한 몸 상태를 유지하는 데 기여한다. 생강은 땀을 배출하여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효과가 있다. 한의학에서는 땀을 통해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는 것이 건강 유지에 필수적이라고 본다. 생강은 신체의 말초혈관을 확장하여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땀샘을 활성화시켜 발한을 촉진하는 작용을 한다. 이를 통해 몸속에 축적된 중금속, 불필요한 염분, 대사 노폐물 등을 효과적으로 배출할 수 있다. 발한 작용은 특히 감기, 독감, 해열 등의 증상 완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 생강차를 마신 후 몸이 따뜻해지면서 땀이 나는 경험을 한 적이 있을 것이다. 이는 생강이 혈관을 확장하고 땀샘을 자극하여 체온을 높이기 때문이다. 이 과정에서 체내 불필요한 수분과 독소가 함께 배출되면서 신체가 정화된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을 섭취한 그룹은 발한량이 삼천사십 퍼센트 증가했으며 땀을 통해 체내 나트륨과 중금속이 효과적으로 배출된 것으로 나타났다. 신장은 체내 노폐물을 걸러내어 소변으로 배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생강은 신장 기능을 활성화하여 이뇨작용을 촉진하고 체내 독소를 소변을 통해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준다. 이 과정에서 체내 과도한 나트륨과 수분이 조절되어 부종을 완화하는 효과도 있다. 특히 고혈압 환자나 신장 기능이 저하된 사람들은 나트륨 배출이 원활하지 않아 혈압 상승과 부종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 생강은 신장을 자극하여 나트륨과 체내 수분을 효과적으로 배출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작용을 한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 추출물을 섭취한 그룹의 소변 배출량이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으며 신장 기능 지표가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다. 또한 방광염과 같은 요로 감염 예방에도 생강이 효과적이다. 간은 체내 독소를 해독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기이며 생강은 간 기능을 보호하고 해독 작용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준다. 생강에 함유된 진저롤, 쇼가올, 커큐민 등의 항산화 성분은 간세포를 보호하고 해독 효소의 활성을 증가시키는 역할을 한다. 특히 간은 알코올, 약물, 식품 첨가물, 환경오염, 물질 등 다양한 독소를 처리하는 역할을 한다. 하지만 간 기능이 저하되면 독소 배출이 원활하지 않아 피로, 소화장애, 피부 트러블, 지방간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 추출물을 섭취한 그룹은 간 해독 효소 수치가 개선되었으며 간 지방 축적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또한 생강은 혈액을 정화하는 효과가 있다. 한의학에서는 혈액이 탁해지면 온갖 질병의 원인이 된다고 보는데 생강은 혈액 내 노폐물 제거를 돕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각 장기와 세포에 신선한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는 역할을 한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 내 염증을 줄이며 혈액의 점도를 낮춰 혈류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 생강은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노폐물 배출을 원활하게 하여 변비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 현대인들은 섬유질 섭취 부족, 수분 부족, 운동 부족 등으로 인해 변비를 자주 경험하는데 생강은 장 연동 운동을 촉진하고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켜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는 효과가 있다. 생강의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장 점막을 보호하고 장내 유해균의 증식을 억제하는 항균 효과를 가지고 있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을 섭취한 그룹은 장내 유익균 수치가 증가했으며 변비 증상이 사십 퍼센트 이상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다.
또한 생강은 대장에서 가스를 줄이고 복부 팽만감을 완화하는 효과도 있다. 장내 가스가 과도하게 생성되면 복부 팽만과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는데 생강은 장내 가스 형성을 억제하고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하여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체내 독소가 원활하게 배출되지 않으면 피부 트러블, 여드름, 피부염, 건조증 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생강은 피부 건강을 개선하는 데도 효과적이며 노폐물 배출을 촉진하여 깨끗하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 생강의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피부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으며 항균 작용을 통해 피부 트러블을 유발하는 박테리아의 증식을 억제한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 추출물을 섭취한 그룹은 피부 탄력이 증가하고 주름과 기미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생강의 발한 작용과 혈액순환 촉진 효과는 피부 속 노폐물을 배출하여 모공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